안녕하세요. 안간사의 슬기로운 묵상생활. 오늘은 누가복음 십구 장 십일 절부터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에 마지막 여정에서조차 제자들과 또 따르는 사람들은 정치 지도자로서 예수님을 계속 마음에 그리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미 죽음에 대해 예고하셨지만 그들은 듣고 싶은 것만 듣는 중이지요. 예수님은 이제 곧 벌어지는 일을 어떻게 이해해야 하는지 마지막 비유를 통해서 다시 가르쳐 주십니다. 비유는 언제나 듣는 사람들이 익숙하게 여기는 소재를 통해서 전달됩니다. 이미 있었던 역사적 사실을 근거로 예수님은 왕권을 인준받기 위해 떠난 왕 이야기를 하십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남겨진 제자들의 역할이지요. 그들은 주어진 문화를 사용해서 일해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충성이란 얼마나 많은 열매를 맺느냐에 달린 것이 아니라 얼마나 충성스러운 태도를 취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제자의 삶은 충성스러운 삶이어야 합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은 종을 주인이 판단하는 기준은 게으름입니다. 주인을 향한 종의 충성은 일의 결과가 아니라 그 태도에서 나옵니다. 그가 아무것도 하지 않은 이유는 주인을 오해하고 주인을 믿지 못했기 때문이죠. 주인과의 관계가 종의 태도를 결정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가장 중요한 것은 주인과의 관계이며 그것이 이제 남은 시간에 제자들이 보여야 할 태도인 것이죠. 주인 되신 주님을 더 알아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주님과의 친밀함을 더 추구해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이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충성스럽게 이 시간을 보내는 에너지가 되기 때문이죠. 나의 에너지는 주님과의 관계에서 나옵니다. 내가 추구하는 것은 관계입니까? 아니면 일의 성취입니까? 우린 계속해서 이런 질문들을 던져보아야 할 것입니다. 나는 나의 주인 되시는 주님과 어떤 관계를 지향하는가? 나는 더 친밀함을 추구하는가? 주인을 더 알기를 원하는가? 우리 안에 이 목마름이 있는 하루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